중소벤처기업진흥공단이 중소기업의 탄소중립 경영 전환을 지원하기 위해 2023년 탄소중립 수준진단 사업을 시행하기로 했습니다. 중진공은 공정별 에너지 사용 현황을 분석하고 에너지 저감 방안을 도출해 자금과 컨설팅을 지원한다는 계획입니다. 나정훈 기자입니다.
중소벤처기업진흥공단은 국내외 기후규제에 대한 중소기업의 대응력 강화를 위해 2023년 탄소중립 수준 진단 사업을 실시합니다. 탄소중립 수준 진단은 공정별 에너지 사용 현황을 분석해 에너지 저감 방안을 도출하고 자금과 컨설팅 등 맞춤 정책을 연계해 지원하는 사업으로 지난해부터 제조업을 중심으로 운영해왔습니다. 중진공은 지난해 600여 개 중소기업을 대상으로 탄소중립 수준 진단을 실시해 탄소 저감 개선안을 제공했고 500여 곳에는 탄소중립 실천을 위한 정책자금 1,288억 원과 설비 보조금 등을 연계 지원했습니다. 올해는 사업 운영 과정에서 확보한 빅데이터를 분석해 전년 대비 신뢰성 있는 탄소 배출량 분석과 업종별 탄소 저감 표준 방안을 제공한다는 계획입니다. 또 올해부터는 진단을 받은 기업 중 온실가스 감축 실적이 우수한 기업을 대상으로 중진공 정책자금과 시중은행 대출금리 우대 등 금융 인센티브도 지원합니다. 진단 대상은 다수의 공정과 장비를 갖춘 설립 3년 이상의 제조 중소기업으로 사업 참여를 희망하는 기업은 중진공 지역본부나 지부로 신청하면 됩니다. yestv뉴스 나정훈입니다.